주병진과 최지인의 깜짝 결혼 발표가 이천이십오 년에 튼생방송으로 진행됩니다. 튼생방송은 정말 압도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심령술사와의 담소를 통해 유망한 미래를 점치는 코너가 평범하게 시작됐으나 배우 주병진과 최지인의 예측 불가능한 로맨스가 화면을 가득 채웠습니다. 프로그램 제작진조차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극적인 전개가 실시간으로 펼쳐졌습니다. 방송 중간 두 사람은 심령술사의 조언에 따라 붉은 단풍잎이 가득한 로맨틱한 길을 걸으며 미래를 상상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때 최지인은 갑자기 걸음을 멈추더니 주병진을 바라보며 사랑해요. 지금까지 기다려온 이유를 이제 알겠어요. 라며 눈물 어린 고백을 했습니다. 이어 그녀는 준비된 듯 반지를 꺼내 주병진에게 직접 청혼을 했습니다. 이 놀라운 순간에 주병진은 말을 잃었지만 이내 감동의 눈물을 흘리며 최지인을 끌어안았습니다. 이 뜨거운 순간에 주병진은 이렇게 갑작스러울 줄 몰랐지만 나도 당신과 함께 집에 가고 싶어요. 라고 고백하며 자신의 진심을 밝혔습니다. 그의 이 말은 단순한 대답이 아니라 그동안 서로에 대한 마음을 숨겨왔던 두 사람의 깊은 감정을 드러내는 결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방송인 주병진은 현재 연예계와 사업계에서 큰 성공을 거둔 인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겪었던 어린 시절은 화려한 현재와는 사뭇 다른 역경과 도전으로 가득 찬 시기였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주병진은 천구백오십구 년 전라남도 광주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가난한 가정에서 자랐고 그의 부모님은 생계를 유지하기 위해 힘겹게 일하셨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때로는 끼니를 걱정해야 할 정도로 어려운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런 환경에도 굴하지 않고 스스로 꿈을 키워갔습니다. 어릴 때 먹고 싶은 것을 마음껏 먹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성공하면 내 가족에게는 절대 그런 일을 겪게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그의 말처럼 가난은 그에게 절망이 아닌 도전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린 주병진은 주변 환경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목표를 설정하며 열심히 살아갔습니다. 어릴 적부터 주병진은 사람을 웃기는 재주가 남달랐습니다. 학창 시절 그는 반 친구들 앞에서 특유의 유머 감각을 뽐내며 웃음 제조기로 불렸습니다. 그의 유머는 단순히 재미를 넘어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활력을 주었습니다. 어두운 환경 속에서도 웃음은 제게 가장 큰 힘이었어요. 웃음은 슬픔을 잠시 잊게 해주고 사람들과의 연결고리를 만들어줬습니다. 가정 형편이 어려웠던 주병진은 어릴 적부터 여러 아르바이트를 하며 가족의 생계를 도왔습니다. 신문 배달, 시장에서의 집 나르기 등 힘든 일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 시기를 통해 돈의 소중함과 성실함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일을 하면서 돈을 벌기란 쉽지 않다는 걸 어릴 때부터 배웠어요. 그래서 지금도 내가 가진 모든 것에 감사하려고 합니다. 고등학교를 졸업한 주병진은 더 큰 기회를 찾아 서울로 상경했습니다. 그는 처음엔 연극과 방송에 관심을 가지며 여러 오디션에 도전했지만 가난한 청년에게 기회는 쉽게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고 부단히 노력했습니다. 주병진은 결국 자신의 재능을 인정받아 개그맨으로 데뷔했습니다. 그는 특유의 유머와 재치로 단숨에 인기를 얻으며 방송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그는 자신이 가난했던 어린 시절의 기억을 바탕으로 성공 뒤에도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린 시절의 가난과 어려움이 지금의 저를 만든 가장 큰 힘입니다. 그 시절이 없었다면 지금의 저는 없었을 겁니다. 다음으로 주병진의 미래 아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최지인은 대한민국에서 아나운서와 화가라는 이례적인 이중 경력을 가진 다재다능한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녀의 인생은 평범한 궤적을 따르지 않고 어린 시절부터 풍부한 문화적 경험과 예술적 감각을 기반으로 이루어진 독특한 여정을 보여줍니다. 최지인은 어린 시절부터 문화와 예술이 가득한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그녀의 부친인 최광주는 장군 출신 씨이오로 하이트진로 부사장과 석수퓨리스 대표이사로 활동했으며 현재는 플루티스트와 수필가로도 왕성하게 활동 중입니다. 이러한 가정환경 덕분에 최지인은 일찍부터 예술과 지식에 대한 폭넓은 시야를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서울예술고등학교를 졸업하며 미술적 재능을 인정받았고 이후 숙명여자대학교 미술대학에 진학하여 본격적인 예술 교육을 받았습니다. 대학 시절에도 남다른 열정과 재능을 보여주었으며 숙명여대 교육대학원에서 미술교육을 전공하며 예술과 교육의 융합에 대한 관심을 심화했습니다. 이천삼 년부터 방송계에 발을 들인 최지인은 현대자동차그룹의 사내 아나운서로 활동을 시작하며 언론계에 입문했습니다. 이후 엠비엔에서 활약하며 다양한 뉴스 프로그램을 진행, 시청자들에게 신뢰와 친근감을 주는 아나운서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지인은 아나운서로서의 경험을 살려 강의와 교육에도 열정을 쏟았습니다. 한국방송예술교육학교의 방송진행작과 전임교수와 학과장을 역임하며 후학 양성에 힘썼고 현재는 신한대학교 언론학과에서 겸임교수로 활동 중입니다. 방송 활동과 병행하며 화가로서도 눈에 띄는 성과를 올린 그녀는 날개 작가라는 별명으로 불릴 만큼 독창적인 예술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활발히 전시회를 열며 인정받은 그녀는 이천십삼 년 한국미술상을 수상하며 화단에서도 입지를 굳혔습니다. 이후 매년 일에서 이 회 개인전을 개최하며 날개와 신화조화 시리즈, 거울 속 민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작품들로 국내외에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최지인은 자신의 유튜브 채널 아트지인 티비를 개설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화가로서의 전시 경험과 아나운서로서의 스피치를 결합해 독특한 콘텐츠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친근한 소통과 전문성을 기반으로 대중문화와 예술을 연결하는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최근 최지인은 평생 자신을 사랑해줄 온화한 남자를 만나겠다는 희망을 담아 이젠 사랑할 수 있을까에 출연 중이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던 제작진과 스태프들 역시 이 드라마 같은 전개에 눈물을 흘리며 두 사람을 축하했습니다. 한 스태프는 방송이 끝난 후 이 장면은 대본에도 없었던 완벽한 리얼리티였다. 두 사람의 진심이 고스란히 전해져 감동했다. 고 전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뒤 이어진 인터뷰에서 두 사람은 결혼식을 이천이십오 년 초봄에 신라호텔에서 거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주병진은 이 모든 것이 운명처럼 느껴진다. 내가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싶다. 며 행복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최지인 역시 심령술사가 말했던 우리 미래의 모습이 이렇게 빨리 다가올 줄 몰랐다. 너무 행복하다. 고 전했습니다. 방송 이후 에스엔에스와 각종 커뮤니티는 두 사람의 갑작스러운 로맨스와 청혼 소식으로 대폭발했습니다. 한 네티즌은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하다. 진짜 사랑은 이런 것인가? 라며 감탄했고, 또 다른 네티즌은 신라호텔 예약 끝났다. 결혼식 라이브로 중계 부탁 이라며 재치 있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라이브에서 펼쳐진 두 사람의 드라마틱한 순간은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과 화제를 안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초봄 신라호텔에서 시작될 이들의 새로운 여정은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사랑은 예고 없이 찾아온다. 주병진과 최지인이 보여준 사랑의 결실은 그야말로 예상 밖의 기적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들의 행복을 응원하며 이 사랑 이야기가 더 아름답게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최신 정보를 놓치지 않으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